권별성경 녹음하기 아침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 함께 나누실 말씀은 시편 127편부터 129편까지의 말씀입니다. 첫 번째로 시편 127편 1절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있음이 헛되도다. 127편에서는 우리 삶에서 행복을 위한 중요한 조건으로 가정과 나라와 일터가 평화롭고 든든해야 함을 노래합니다. 하나님이 도우셔야 가정이 평화롭고 나라가 바로 서며 일터가 튼튼해질 수 있습니다. 우리 삶의 매 순간은 하나님의 돌보심이 절실하게 필요한 순간들입니다. 우리가 잠자는 순간에도 하나님은 우리를 위하여 일하고 계시며 하나님이 도우셔야 우리의 삶이 열매를 맺을 수 있습니다. 매 순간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며 겸손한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가시기를 축복드립니다. 이어서 128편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128편 1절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길을 걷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나무가 건강하게 잘 자라면 많은 열매를 맺습니다. 우리의 믿음도 나무와 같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며 말씀을 따라 사는 자에게는 아름다운 열매를 맺는 복된 삶을 살게 해 주십니다. 수고한 대로 먹을 수 있게 하시고 하는 일이 형통하도록 축복하시며 결실한 포도나무 같은 사랑스러운 배우자와 감람나무처럼 튼튼하게 자라는 자녀가 있는 복된 가정을 주실 뿐 아니라 예루살렘의 번영을 볼 수 있는 축복고 교회의 부흥을 경험하며 영적인 풍요를 누리며 살아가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모든 일의 형통은 하나님의 은혜로 이루어짐을 깨닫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하십니다라고 고백하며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 붙잡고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clears throat> 마지막으로 시편 129편 4절 말씀을 함께 나누시겠습니다. 여호와께서는 의로우사 악인들의 줄을 끊으셨도다. 포로시대 후기에 지은 시로 추정되는 129편은 이스라엘을 지키시고 악인들을 심판하시는 하나님을 노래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하며 지켜주셔서 자신을 괴롭히던 세상을 이겼음을 찬양합니다. 하나님은 악인들을 심판하며 약속의 말씀을 믿고 나가는 자를 축복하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세상의 어떤 시련도 이기고 승리할 수 있음을 믿습니다. 오늘도 고난을 두려워하지 않고 오직 주님만 바라보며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어떤 시련도 이기고 승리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고난을 두려워하지 않고 오직 주님만 바라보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